신년사 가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 동지 여러분, 한국 역사에 치욕스럽기만 하였던 2025년이 역사의 뒤안길로 자취를 감추고 붉은 말의 새해인 2026년 병오년이 동녘하늘의 검붉은 태양이 방긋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새해에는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 동지 여러분께서 더욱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넘치는 한 해로서 복많이 받으시길 기원합니다. 회고하건대 지난 2025년은 대한민국이 6.25사변 이후 가장 불행하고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는 한 해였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의 주도해 불법으로 체포되고 탄핵되어 구속 수감되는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외부의 적이 아닌 내부의 정적에 의해 대통령이 체포되고 구속되는 것은 반정의 쿠데타입니다. 이것을 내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중심에는 전과 사범의 범죄자 이재명이가 반국가 세력이며 친북, 친중의 다수당인 민주당을 지휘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심복이었던 한동훈의 더러운 배신으로 완성된 국가전복의 내란이었습니다. 그런데 쿠데타의 괴수 이재명은 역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합법적 절차를 거쳐 대통령 고유의 권한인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에 따라 계엄 선포 후 6시간 만에 해제한 것을 꼬투리 잡아 내란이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입법 던따 사법 던 행정은 물론 군, 언론 덧 경찰 등 모든 국가기관을 장악 후 대통령을 찬탈한 역적입니다. 2025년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이재명 역적의 반란 사건은 반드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는 지난해 4월 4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심판을 앞두고 임원 전체가 헌재 앞에서 삭발을 단행하고 기자회견을 하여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합법적이었으므로 탄핵은 기각 또는 각하해야 한다는 성명서를 발표하고 탄핵 심판 결정일인 당일 아침 일찍 헌재 앞에 집결하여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각하될 것으로 믿고 집결한 애국시민들과 함께 목이 터져라고 헌재를 향하여 탄핵 각하를 외쳤다. 그러나 하늘은 무심했습니다. 헌재 재판관 8명 전원이 만장일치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결정은 대통령을 파면한다 였습니다. 수많은 애국시민들은 주먹을 불끈 쥐고 이건 아니야 라면서 통곡하였습니다. 하늘도 울고 땅도 울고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 동지들과 함께 울었습니다. 그 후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는 핵폭탄과 같은 엄청난 충격으로 탈진되어 주저앉아 허탈감 속에 좌절하여 갈피를 잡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대로 역적 이재명을 두고만 볼 수 없습니다. 나라가 완전 전복되어 사회주의 국가로 되는 것은 결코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역적을 청와대에서 끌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섭시다. 재결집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아름다운 조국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 동지 여러분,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고 해병대도 있습니다. 재결집을 하기 위하여 우리가 선행해야 할 사항을 발표합니다. 첫째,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의 임원과 간부는 회원 배가운동의 방안에 적극 동참하여 회원 1인을 입회시켜야 한다. 명예 해병대도 포함. 둘째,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 동지 전원은 국힘당 책임당원으로 1월 중에 가입하여 국민의힘에 힘을 실어준다. 셋째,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의 동지는 나라와 함께 살고 나라와 함께 죽는다는 각오로 집행부의 결정이 있는 모든 애국 집회 및 행사에 빠짐없이 동참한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 동지 여러분, 2026년 병오년에는 우리 모두 심신을 단련시켜 붉은 말 적토마와 같이 하루에 천리길을 달릴 수 있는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연마하여 반역의 우두머리 이재명을 끌어내리고 반국 가세력을 척결하는 대열의 선두에 섭시다. 새해 소원 성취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2026년 1월 1일 새해 아침 해병대 자유통일 추진본부 중앙회 총재 최병국.